2026년 AUTO CAR DREAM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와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 덕분에 저희는 매일 더 깊이 있고 더 정확한 미래 전술 머신 리뷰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정말 특별합니다. 미래 전장의 판도를 완전히 뒤집을 초신형 하이퍼 스텔스 탱크 2026 나이트 이글 미사일 탱크를 여러분께 가장 자세하게, 현실감 있게, 그리고 누구보다 먼저 심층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이름에서부터 느껴지는 강렬함, 어둠 속에서 표적을 사냥하는 독수리 같은 존재감, 바로 이 Night Eagle은 스텔스 기술, 기동성, 공격 능력, 전장 적응력 모든 부분에서 최첨단을 상징하는 모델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이 놀라운 미래형 전투 머신을 20분 동안 완벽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Night Eagle 위 첫인상부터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전면에서 바라본 이 탱크는 기존 전차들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미래적인 분위기를 풍기며 매끄럽게 이어진 스텔스 라인은 시각적 노출을 최소화하기 위해 정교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전면 아머는 빛을 거의 반사하지 않도록 특수 코팅 처리가 되어 있고 전체적인 실루엣은 독수리의 부리처럼 날카롭고 강렬합니다. LED 헤드라이트 역시 스텔스형으로 설계되어 적에게 위치를 드러내지 않으면서 필요한 최소한의 광량만 제공하는 스마트 조명 기술을 활용합니다. 특히 야간 작전에서 거의 검은 그림자처럼 움직이며 적의 시야에서는 전체 형태가 분리되지 않고 한 덩어리처럼 보이는 적응형 은폐 소재가 적용되어 있어 Night Eagle이 왜 밤의 지배자라고 불리는지 단번에 이해할 수 있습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Night Eagle 위 가장 강력한 구조적 개념이 드러납니다. 양측 아머 패널은 흑색 흡광 코팅으로 처리되어 있고 레이더 신호 반사율을 최소화하는 다중 레이어 스텔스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적 레이더가 감지할 수 있는 신호를 55% 이상 감소시켜 탐지 자체가 어렵고 포착되더라도 정확한 위치 파악이 힘들게 만드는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가장 흥미로운 부분은 바로 스텔스 미사일 포드입니다. Night Eagle은 양쪽 측면에 총 16개의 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는 숨겨진 포드를 가지고 있으며 평소에는 외부에서 전혀 보이지 않도록 밀폐되어 있다가 공격 모드에서만 자동으로 열립니다. 미사일 종류도 단거리 대응형부터 중거리 전술 미사일까지 다양하며 필요에 따라 AI가 자동으로 최적화된 탄도를 선택하고 발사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Night Eagle이 단순한 전차가 아니라 지능형 전술 장비라는 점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기능입니다. 후면부에서는 Night Eagle 위 강력한 파워 시스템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차세대 하이브리드 터빈 엔진이 탑재되어 있으며 고출력 저소음이라는 상반된 조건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혁신적인 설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의 열 배출을 적외선 탐지 장비에 노출되지 않도록 분산시키는 IR suppression 시스템과 스마트 열 조절 구조는 야간 전투에서 적의 추적을 거의 불가능하게 만듭니다.
후면 아머는 전면보다 더욱 강력한 다층 구조로 되어 있어 후방 공격에도 높은 생존성을 제공합니다. 상단에는 후방 레이더와 열 감지 센서가 배치되어 있어 앞뿐 아니라 뒤에서도 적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감지할 수 있습니다. 이 시스템 덕분에 Night Eagle은 360도 전 방향에서 스텔스 감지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이제 이 탱크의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조종석 내부는 미래 전투 장비의 표준을 완전히 다시 쓰는 수준의 고성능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내부 구성은 디지털 HUD 기반이며 조종자의 눈앞에 3D 전장 지도, 미사일 상태, 적의 이동 기록, AI 추천 전술 경로, 드론 연동 정보까지 실시간으로 표시됩니다. 내부 패널은 터치형 홀로그램형 두 가지 방식으로 작동하며 조종자는 상황에 따라 조작 방식을 즉시 전환할 수 있습니다. 내부 공간은 특수 충격 흡수 섬유로 구성되어 폭발이나 충격으로부터 조종자를 보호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장시간 작전에서도 피로감을 줄이는 스마트 시트 시스템과 자동 온도 조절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 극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무기 시스템으로 넘어가면 Night Eagle의 정체성이 더욱 분명해집니다. 이 탱크는 단순히 미사일을 발사하는 수준이 아니라 상황을 분석하고 최적의 대응 방식을 스스로 판단하는 AI 기반 전투 플랫폼입니다. 전술 미사일은 자동 표적 추적 시스템과 연동되어 있으며 적의 움직임을 예측하여 미사일 궤도를 실시간으로 변경할 수 있는 지능형 유도 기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근거리 방어를 위한 고속 요격 미사일, 중거리 공격을 위한 다목적 전술 미사일, 전자전 대응용 EMP 탄두까지 다양한 옵션을 탑재할 수 있어 어떤 전장에서도 강력한 공격 능력을 발휘합니다. Night Eagle 이 미래형 전술 머신이라고 불리는 이유는 바로 이 범용성과 대응력 때문입니다. Night Eagle 위 기동 성능 또한 매우 인상적입니다. 스텔스 장갑이 적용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차체는 surprisingly 가볍게 설계되었고 하이브리드 엔진의 폭발적인 토크를 기반으로 빠른 가속력을 제공합니다. 평지에서는 시속 90km까지 도달할 수 있고 험지에서는 서스펜션이 자동으로 압력을 조절하여 안정적인 주행을 지원합니다. 자기장 기반 안정화 기술은 바퀴가 지면 위를 미끄러지듯 움직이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이는 소음 감소와 함께 스텔스 이동 능력을 극대화합니다. Night Eagle은 단순히 빠르기만 한 것이 아니라 조용하면서도 강력한 기동력을 가졌기 때문에 적의 눈치를 채기 전에 이미 전략적 위치를 선점할 수 있습니다. 실전 활용도로 넘어가면 Night Eagle 위 진가가 더욱 빛납니다. 이 탱크는 도시 전투, 산악 지형, 사막, 눈 지형 등 모든 환경에서 최적의 성능을 발휘하도록 설계되었으며 야간 악천후 전자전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보여줍니다. 스텔스 기술 덕분에 적에게 쉽게 탐지되지 않으며 AI 기반 자동 대응 시스템이 전투 흐름을 분석하여 가장 유리한 공격이나 회피 전략을 자동으로 선택합니다. 이 기능은 전투 상황에서 인간의 반응 속도보다 빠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생존성과 전투 효율이 극대화됩니다.
또한 드론 부대와 연동의 정찰 정보, 표적 좌표, 적의 이동 패턴까지 실시간으로 공유할 수 있어 전장 전체를 하나의 네트워크처럼 활용하는 연합 전술 플랫폼 위 역할도 수행합니다. 마지막으로 Night Eagle 위 미래 확장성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탱크는 단순히 현재까지의 기술을 모아놓은 완성품이 아니라 앞으로 등장할 신기술을 계속 더해 나갈 수 있도록 설계된 모듈형 플랫폼입니다. 향후 EMP 방어막, 강화형 스텔스 소재, 고출력 미사일 업그레이드, AI 전술 분석 엔진 고도화, 드론 컨트롤 시스템 통합 등 다양한 확장 기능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즉 Night Eagle은 시간이 지나도 낡지 않는 전술 머신이며 기술이 진화할수록 더 강력해지는 형태의 미래형 군사 기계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오늘 AUTO CAR DREAM에서는 2026 나이트 이글 미사일 탱크를 20분 동안 가장 자세하게, 가장 깊이 있게 분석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어떤 점이 가장 인상적이었나요? 스텔스 디자인, 미사일 시스템, AI 전투 기능, 혹은 야간 은폐 능력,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오토카드림은 최신 미래형 전술 머신, 하이퍼 메카닉 리뷰, 차세대 군사 기술 콘텐츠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욱 강력한 모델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